나에게 있어 청춘은 사치다. 지금 대학생활을 남들처럼 즐겨봤자 졸업 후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그거 작년에 새로 나왔대.
제빵 인터뷰 봤어?
뭐지? 투지폰? 이천십 년?
응,
아니, 아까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더니.
내 어깨를 봐. 발굴했잖아.
야, 허니부츠집 아니야?
너 방탄이야, 빅뱅이야?
현실에 너무 타협하지 마. 너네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돼.
돈 버는 것도 행복하려고 하는 건데 네가 사진작가 하고 싶은 거면
너가 좋아하는 걸 찍어. 카메라 들고 있을 때만 잘 웃더라.
어, 일단 해보고 고민해도 안 늦어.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하면서 살아야지.
나 찍을게. 하나, 둘, 셋.